안녕하세요. 세계 1위 코인 거래소는 어디일까요? 바로 바이낸스입니다. 국내 거래소와 달리 해외 거래소는 다양한 알트코인들이 상장되어 있고 선물 거래 및 다양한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. 바이낸스는 다른 바이비트, 비트겟, OKX 거래소들과는 달리 셀퍼럴을 적용하지 못하도록 하고 있고 페이백 또한 20%로 제한을 걸어놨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바이낸스 사용자는 페이백이 아닌 즉시할인 20%를 받도록 가입을 하셔야 합니다. 그런데 여기서 대부분의 바이낸스 레퍼럴 링크들은 현물 20% 할인만을 지원합니다. 여기서는 선물 20% 또한 할인받을 수 있도록 남겨놓겠습니다. 방법은 이렇습니다. 먼저 제 레퍼럴 링크를 통하여 가입하십시오. 이미 저의 다른 영상으로 가입하신 분 또한 가능합니다. 그런 다음에 개인정보 화면에 있는 숫자로 적힌 UID 또는 ID를 댓글이나 비밀 댓글로 남겨놓으시면 제가 확인한 후 업그레이드 해드리겠습니다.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다면 해당과 같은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. 확인하는 방법은 바이낸스 어플에서 referral이라는 메뉴를 찾아서 들어가신 후 제일 아래쪽 Referrals 메뉴를 클릭하시면 제일 아래쪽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반드시 제 referral을 통하여 가입을 하신 분만 가능하다는 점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 다른 분을 통해서 가입하신 분이시라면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 재가입을 하신다거나 다른 방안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. 그럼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ggongsuni의 코인 투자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